먼저 36장부터 39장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텐데, 38장의 뒷부분을 저희가 앞부분을 읽고 39장을 읽었습니다. 36장부터 37장에는 히스기야 왕의 이 믿음의 모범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선 왜 히스기야일까라고 하는 점이 궁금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유다의 왕인데, 이스라엘 왕들, 물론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한 왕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만, 그렇다 그래서 남유다가 또 다 신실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히스기야 왕을 등장시켜서 그의 굉장히 긍정적이고 믿음의 모습을 드러내어 밝히느냐라고 하는 점이 첫 번째 궁금한 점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읽은 말씀이 열왕기하 18장부터 20장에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실 분들은 열왕기하 18장에서 20장을 보시면 되는데, 거기에서는 오늘 제가 나눠드린 페이퍼 맨 뒤에 보시면 이사야 36장부터 37장은 히스기야의 신앙적인 강점을 강조하기 위해 그의 연약한 모습, 다시 말하면 열왕기하 18장에서 20장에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는 모습이 나와요. 근데 이 내용이 빠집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옳고 그르냐? 근거는 열왕기하가 먼저니까 열왕기하의 말씀이 맞아요. 그런데 왜 이사야서에서는 이 부분이 빠졌는가라고 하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 내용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당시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 이 히스기야 왕에 대한 유대인들의 생각입니다. 그들의 생각을 알아야 왜 히스기야가 굉장히 긍정적이고 모범적인 샘플로 등장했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히스기야는 멸망 직전 남유다에서 가장 탁월한 개혁을 주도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이사야 36장부터 39장이 그의 신앙적 강점을 부각시킨 것처럼 유대의 전통은 다음과 같은 인물로 기억을 한다는 겁니다. 첫째, 참된 여호와 신앙의 수호자로 인식을 한답니다. 그는 이방과 우상 숭배를 청산하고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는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이건 사실이고요. 다만 우리가 살펴볼 36장부터 시작되는 이 랍사게라고 하는 군대 장관은 아니고 약간 그 다른 장관인데 심리적으로 아주 뛰어난 이런 장관인 것 같아요. 그에게 굴복하지 않고 참된 믿음의 고백을 한 것이 이를 증명해 줍니다. 두 번째는 기도하는 왕이에요. 그는 국가적 위기, 앗수르의 침공이나 더 나아가 개인적인 위기라고 할 수 있는 질병 앞에서 인간적인 수단을 의지하기보다는 랍사게의 편지를 들고 올라가서 기도한 경건한 왕으로 유대인들은 기억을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읽진 않았습니다만 38장, 37장 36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37장 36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여호와의 천사들이 내려와 아시리아의 진에서 18만 5천 명을 죽였습니다. 백성이 이튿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그들 모두 죽어 시체들로 가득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앗수르의 군사를 죽인 이 사건은 히스기야의 믿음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신실한 왕이다라고 생각했다는 겁니다. 마지막 히스기야는 다윗 왕조의 후계자로 그의 통치와 그의 다스림 또는 개혁에 대한 내용들은 장차 오실 메시아의 어떤 그 암시적인 모습으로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이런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이 믿음에 대한 신앙의 모범이 되는 샘플로 등장하게 된 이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는 사실 그 39장에 있는 이 내용인 약간 좀 아쉽다라고도 할 수 있는, 물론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친 내용은 없습니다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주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셨어요. 그를 고치겠다라고 하는 증거인데, 우리가 읽은 그 38장 8절에 보면 해시계가 비친 해 그림자를 10칸 뒤로 물러나게 하겠다라고 하시고 물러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8장 22절에 보면 그가 고침을 받고 나서 병이 나은 뒤에 이 노래를 불렀다고 하면서 38장 10절부터 쭉 20절까지는 노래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인데 그 노래가 끝난 다음에 22절을 보시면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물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고쳐주실 표적이 무엇이오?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될 표적이 무엇이오? 라고 묻습니다. 분명히 표적을 보여주셨는데 이건 그러면 또 다른 질병에 대한 표적이냐, 또 다른 질병이 있었기에 이런 표적을 요구한 거냐. 말씀드린 열왕기하에 있는 내용을 보면 또 다른 질병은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건 도대체 또 다른 표적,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표적을 구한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라는 것과, 또 39장 읽은 마지막 장의 내용을 보면 그가 이 보물 창고라고 여겨지는 게 뭐냐면 성전의 지하예요. 성전을 만들 때 이 성전 지하에다가 보물 창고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곳에 뭐 기부금 또는 성전세 이런 것들을 성전 지하에다가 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 지하에다가 보물창고를 만든 것은 숨기기 위함이라기보다는 이 보물들이 누구 거냐면 하나님 것이라고 하는 마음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것이 아니라, 왕의 것이라면 왕궁 지하에 묻거나 다른 곳에 묻어놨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성전 지하에 보물창고가 있었어요. 근데 그것을 마치 자기 것인 양 드러내어 자랑함으로 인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다 빼앗길 것이다. 이걸 자랑하고 보여준 것 하나도 남김없이 다 빼앗길 것이며, 또 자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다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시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했는데 그가 고작 하는 말이 8절에 그는 속으로 나는 내가 왕으로 있는 동안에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 평화 번영이 안정이 있겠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완전하지 못한 히스기야라고 하는, 그럼에도 완전하지 못한 히스기야라고 하는 제목을 정해봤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내용 가운데 36장부터 39장을 지금 기록한 목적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목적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나눠드린 페이퍼를 보시면 이사야 36장 39장은 말씀드린 그들이 생각할 때 의로운 왕 히스기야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삶 속에서 경험하는 영적 위협, 이제 랍사게를 통해서 경험하게 될 그런 내용들인데요. 영적 위협과 어려움을 보여준다. 동시에 히스기야와 이사야의 신앙 고백을 통해 언약 백성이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드러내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36장입니다. 산헤립, 앗수르 왕 산헤립은 자신의 수하인 랍사게를 앞세워서 유다를 무너뜨리기 위해 군사력 대신 언어를 통한 심리전을 전개합니다. 랍사게의 공격은 유다가 의지하는 모든 대상의 무력함을 조목조목 지적해서 그들을 좌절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어요. 내용을 보시면 랍사게가 하는 말입니다. 먼저는 첫째, 히스기야의 무력함을 이야기하는데 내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질문을 던져요. 두 번째는 애굽의 무력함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애굽은 상한 갈대 지팡이에 불과하다라고 조롱을 하고, 마지막 세 번째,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과 제단을 제거했으니 그 하나님이 과연 너희를 구원하겠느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현실적인 말들입니다. 실제적인 말이지만 중요한 건 이 말을 들은 히스기야의 반응입니다. 좌절해야 되는 게 마땅해요. 하나님이 도우시겠느냐? 안 도우시는 게 마땅하다고요. 그들이 행한 일을 보면 하나님이 버리고 하나님이 그냥 뒷짐지고 계시는 게 마땅한데, 히스기야는 이러한 그 랍사게의 조롱 또는 비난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랍사게는 초강국 앗수르의 침략 앞에서 정치적 힘이든 신앙에서 비롯된 초자연적 권능이든 상관없이 그 무엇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군사적 위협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대상에 대한 믿음 자체를 흔드는 가장 치명적인 영적 공격이에요. 다시 말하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이것밖에 안 돼? 왜냐하면 지금 앗수르의 공격으로 이스라엘이, 유다가 멸망하게 생겼어요. 자기들이 볼 때는 하찮아요. 그냥 마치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금방 쳐들어가서 멸망시켜도 되는데 놀잇감으로 삼는 거예요. 조롱하고 놀리고 놀잇감으로 삼다가 싫증이 나면 그때 가서 멸망시키겠다, 이런 마음이에요. 그러면서 이들을 향해서 조롱거리로 삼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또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마치 이런 조롱거리들이 있을 수 있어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이것밖에 안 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너에게 고난을 주는 하나님이야? 너희들을 잘 되게 하고 복되게 하고 그런 하나님이어야지 너희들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는 하나님이야? 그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야?
라고 말을 한다면 정말 어려움에 겪고 있는 사람은 힘들어요. 하나님이 나를 복되게 하셔서 세상 가운데 으뜸으로 삼으시면 자랑할 게 많아요. 또 많은 사람들이 야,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신가 보다, 하나님은 정말 축복의 하나님인가 보다 라고 인정하면 복음을 전하기도 쉬워요. 그런데 마치 바울 시대처럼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니까 더 화를 내는 겁니다. 얼마나 화를 냈겠어요. 자기들의 신은 우상이요 보이지 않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하니 더 화가 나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이런 조롱, 비난을 받는다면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어렵고 힘들고 나 스스로도 정말 그 마음이 아플 때 이런 만약에 조롱을 듣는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옳으냐에 대한 답을 오늘 말씀 가운데 줍니다. 세 번째로 보시면 언어를 통한 랍사게의 공격에 직면한 히스기야는 탄식 대신 참된 믿음의 고백을 선택합니다. 그는 랍사게의 편지를 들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며 언약 백성이 믿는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16절에 보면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느니라, 만드셨나이다라고 고백하고, 또 18절 19절에 보면 앗수르가 멸망시킨 나라들의 신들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나무와 돌들일 뿐이기에 멸망을 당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20절에 가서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옵소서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 정도 고백을 하면 지금 적국의 노리개가 됐어요. 힘도 없고요. 이건 인간적으로 볼 때 전쟁이 안 돼요. 놀잇감입니다. 조롱당하고 있고요. 그런데도 히스기야는 이런 믿음을 갖고 있어요. 대단하잖아요. 근데 이런 믿음에 대한 그가 병에 걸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 참 안타깝기 그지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욥기를 살펴보면서 욥이 처음에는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걷어가신 분도 하나님, 멋진 말처럼 들려줘요. 근데 하나님이 걷어간 건 아니에요. 사탄이 거둔 거지. 그런 말처럼 들리지만 점점 믿음이 흔들려가요. 친구들이 흔들고 뭐 주변 사람들이 흔들고 아내가 흔들고 하면서 흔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를 좀 데려가 달라 그러죠. 죽었으면 좋겠다고, 내가 태어나지 않았으면 차라리 좋겠다는 말까지 하게 됩니다. 이런 신앙의 흔들림이 어쩌면 우리 연약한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잘못됐다라고 지적하기 전에 우리도 이 정도 겪게 되면 우리도 흔들릴 수 있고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 그것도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제가 중간에 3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분명히 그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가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제 죽을 것이다. 그러니 네 집안일을 정리하여라. 너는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니잖아요. 이사야는 그렇게 말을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대로 전달했어요. 근데 이 말씀을 듣고 히스기야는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 남은 시간을 정리하고 내가 이 땅의 삶을 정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2절에 가면 얼굴을 벽 쪽으로 향하여 기도하기를 시작해요. 뭐라고 기도하느냐? 읽었습니다만 한 번 더 읽겠습니다. 38장 3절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내가 언제나 진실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주께 복종하고 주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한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나서 히스기야는 크게 통곡하였습니다 라고 기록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세요. 들으신 이유가 5절에서 설명이 돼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히스기야 기도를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는 거예요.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물을 보았다. 이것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만이 나를 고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실 수 있다라고 하는 이 기도, 그리고 이 기도가 진실이라고 하는 눈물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쳐주겠다. 그리고 15년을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지금 강조하고자 하는, 다시 말해서 완전하지 않은 히스기야, 저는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 완전하지 않은 히스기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의 자녀들이 끌고 가 내시가 되고 또 그도 아수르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은 불완전해요. 완전하지 않고 미숙하고 어리석다라고 성경은 평가를 내려요. 유대인들이 아무리 신앙의 모범이요 본이 된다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것만이 아니라 미숙하고 부족한 모습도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의 간절한 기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그 간절한 기도, 안 된다 그랬잖아요.
분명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안 된다, 너는 죽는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 앞에 엎드려 기도했어요. 진실하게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36장부터 39장에서는 특별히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보인 36장, 37장은 저희가 읽지 않았지만 36, 37장을 나중에 읽어보시면 히스기야를 높이는 것 같아요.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36장, 37장은 기록을 했어요. 정말 신실하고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38장에서 또 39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숙하고 부족한 그런 히스기야의 모습도 기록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부족함이나 나의 미숙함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사실 부족함으로 따지면 그 어느 누가 온전할까요? 물론 차이는 있겠습니다. 조금 더 온전하고 덜 온전하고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만족할 만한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러니까 완전한 걸 예를 들었다면 히스기야가 등장을 안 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히스기야를 드러낸 것은 완전함 때문이 아닙니다. 완벽하기 때문에 드러낸 것이 아니에요. 그가 안 된다, 선지자까지도 안 된다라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은혜를 구했다는 데 있어요. 안 된다라는 것에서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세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내 조상 다윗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네 목숨을 15년이나 더 늘려주겠다고 말입니다. 그러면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덤으로 사는 삶이에요. 그러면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을 해야 되는데, 그 성전에 있는 보물창고가 마치 자기인 것처럼, 자기 것인 것처럼 그것을 자랑하고 뭐 하나도 남김없이 다 보여주었다 그러잖아요. 자랑하는 겁니다. 내가 이래 라고 하면서 자랑했다는 거예요. 이것도 역시 제가 말씀드린 아쉬운 부분이고 완전하지 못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그런 불완전하고 미숙한 그런 히스기야의 기도를, 간절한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심판의 말씀을 하셨잖아요. 열방들이 심판을 당한다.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다 심판을 당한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라고 다 말을 했어요. 지금 얼마나 많이 강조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하신다 그랬죠? 하나님이 심판하실 거면 그냥 심판하시면 끝입니다. 얘기할 것 없어요. 그만큼의 잘못도 했고 하나님을 배도했으니까, 거역하고 하나님보다 우상을 섬겼으니까 당연히 멸망을 당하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시죠? 기회를 주시는 거라 그랬잖아요. 회개하라고, 다시 돌아오라고. 지금 히스기야처럼 돌아와서 하나님 떼를 쓰듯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만이 나의 생명이십니다라고 떼를 써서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면 선지자가 안 된다, 하나님 말씀을 들었으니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도 당신은 죽는다, 끝났다, 정리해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한 그의 모습을 강조하고 있다고 봅니다. 저는 만약에 히스기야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 선언 앞에서 이렇게 히스기야처럼 정말 눈물을 흘려가며 기도했다면, 우리가 잘 아는 앗수르가 니느웨 말입니다. 앗수르의 왕이 잠시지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멸망한다라고 하는 요나가 진실되지 않게 전한 거죠. 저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게 싫으니까 도망쳤던 요나 아닙니까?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듣든지 말든지 그냥 뛰어가면서 대충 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들이 오히려 더 하나님의 심판하심 앞에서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심판을 유보하셨다라는 내용을 기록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잘못하고 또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일이 있더라도 이 한 가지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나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들으신다. 내가 보았고 내가 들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믿는 동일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4페이지 가시면 반대로 산헤립과 이 랍사게의 오만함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인데 4페이지 제가 파란색으로 글을 써놨습니다. 37장 29절의 말씀인데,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지금 앗수르에 대한 내용이고 랍사게에 대한 내용이기도 해요. 끔찍하죠? 갈고리로 코를 메고요, 재갈을 입에 물려요. 이건 짐승들에게 하는 겁니다. 코뚜레라고 해서 소에게 코를 뚫잖아요. 코를 뚫고 또 멍에를 입에 이렇게 멍에를 씌워서 말을 안 들을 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짐승과 같이 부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나라로 돌려보내겠다라고 하시며 37장 36절 더 나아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군사 18만 5천 명을 한순간에 다 죽여버리셨어요. 이 놀라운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들이 뭐 군대를 조직하거나 어떻게 군 전략을 짜거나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다만 하나님께 기도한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포기하지 말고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보신다라고 하는 것을 36장부터 39장까지의 내용 속에서 완전하지 못한 히스기야지만 그럼에도 그의 기도를 그렇게 들어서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좀 비대한 목사님이 좀 마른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목사가 저렇게 말라서야 무슨 은혜가 있겠나. 목사가 자기 마음에도 은혜가 없어서 저렇게 삐삐 말랐으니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빈정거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마른 목사님이 이야기해요. 세상에 저렇게 죄악된 것을 알면서도 살이 피둥피둥 찌다니 어디 저게 목사인가 라고 하며 또 서로 이제 맞 비아냥을 거린 겁니다. 어느 교회 권사님 두 분이 있었는데 한 분은 새벽마다 열심히 나오시는 분이었고 또 한 분은 교회 구석구석을 깨끗이 청소하는 분이었습니다. 새벽 기도에 늘 빠지지 않는 권사님이 말합니다. 기도는 안 하고 청소만 한다고 은혜가 되겠어요? 말씀으로 무장해야지 걸레로 무장하면 뭐합니까? 라고 비아냥거렸어요. 그 말을 듣던 청소하던 권사님이 기도만 하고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무슨 믿음이 있네요? 있대요. 믿음은 손끝에서 나오는 겁니다. 라고 맞대응을 했답니다. 이게 소망교회 시무하셨던 곽선희 목사님이 쓴 책에 있는 내용이 어느 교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실제적으로 있었던 일인가 싶습니다. 이게 우리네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정답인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기보다는 내 기준에 맞춰서 평가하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의 모습이라고 생각해요. 어찌 보면 다 맞아요. 둘 다 맞는 얘기입니다. 더 좋은 것은 둘 다 합치면 좋겠어요. 적당하게 둘 다 합치면 더 아름다운 모습이 될 것 같아요. 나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남의 모습도 중요하다라고 여기는 것도 저는 귀하다 생각이 들어요. 어찌됐든 하나님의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잊지 말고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역사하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축복의 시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